안녕하세요. 다나작가 채널입니다. 밀란 쿤데라 참을수없는존재의가벼움 2부 영혼과육체 27. 카레닌은 스위스로 가는 것을 한 번도 탐탁하게 여겨본 적이 없다. 카레닌은 변화를 싫어했다. 계획에 있어서 시간은 곧게 일직선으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며 시간의 흐름도 하나가 지나면 다음 것으로 가는, 점점 멀리 앞으로 가는 쉼없는 운동이 아니었다. 시간의 흐름은 손목시계 바늘처럼 원운동을 했다. 시계바늘 역시도 미친 듯 앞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같은 궤도를 따라 하루하루 시계판 위에서 원운동을 하기 때문이다. 프라하에선 새 소파가 놓이거나 화분의 자리만 달라져도 카레닌은 붕괴했다. 그의 시간 감각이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이었다. 마치 쉴 새 없이 시계판의 숫자를 갈았을 때 시계바늘이 겪는 혼동 같은 것이었다. 하지만 카레닌은 취리히의 아파트에서 금세 과거의 시간 감각, 과거의 습관을 되찾는 데 성공했다. 프라하에서처럼 아침이면 그들의 하루를 열어주기 위해 침대 위로 껑충 올랐다. 테레자와 함께 아침장을 봤으며 프라하에서와 마찬가지로 매일 산책을 요구했다. 카레닌은 그들 삶의 시계였다. 절망의 순간마다 테레자는 이 개 때문이라고 버텨야 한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녀보다도, 아마도 둡체크나 버리고 떠나온 조국보다도 카레닌은 더 허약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산책에서 돌아오자 전화벨이 울렸다. 그녀는 수화기를 들고 누구냐고 물었다. 독일어로 말하는 여자 목소리가 토마시를 찾았다. 목소리는 다급하다는 투였고 테레자는 거기에서 격렬한 기운을 느꼈다. 토마시는 외출했고 언제 돌아올지 모른다고 하자 전화선의 다른 쪽 끝에 있는 여자는 폭소를 터뜨리고 인사도 없이 끊어버렸다. 테레자는 이런 일에 개의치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아마도 병원 간호원이거나 여자 환자, 여비서 또는 그 누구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녀는 혼란스러웠고 도무지 정신을 집중할 수 없었다. 그녀는 프라하에서 지니고 있었던 그나마의 힘도 상실했으며 이처럼 사소한 일에도 버텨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외국에 사는 사람은 구명줄 없이 허공을 걷는 사람이다. 그에게는 가족과 직장 동료와 친구, 어릴 적부터 알아서 어렵지 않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언어를 지닌 나라, 즉 조국이 모든 인간에게 제공하는 구명줄이 없다. 프라하에서도 그녀가 토마시에게 의지하고 산 것은 분명하지만 그것은 단지 심리적 의지였다. 여기에서 그녀는 모든 면에서 그에게 의지하며 산다. 만약 그로부터 버림받는다면 그녀는 여기서 무엇이 될까? 그녀는 일생 동안 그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만 할까? 그녀는 그들의 만남이 처음부터 오류에 근거했다고 생각했다. 그녀가 그날 겨드랑이에 끼고 있었던 안나 카레니나는 토마시를 속이기 위해 그녀가 사용했던 가짜 신분증이었다. 그들은 서로 사랑했는데도 상대방에게 하나의 지옥을 선사했다. 그들이 사랑한 것은 사실이다. 오류가 그들 자신이나 그들의 행동 방식 혹은 감정에 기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공존 불가능성에서 기인했다는 것이 그 증거다. 왜냐하면 그는 강했고 그녀는 약했기 때문이다. 그녀는 말하던 중 30초쯤 말을 멈추었던 둡체크 같았고 말을 더듬고 숨을 돌리고 말을 잇지 못했던 그녀와 조국과 같았다. 그러나 바로 그렇기 때문에 강해질 줄 알아야 하는 사람, 그리고 강자가 약자에게 상처를 주기에는 너무 약해졌을 때 떠날 줄 알아야 하는 사람이 바로 약자다. 이것이 그녀가 생각했던 것이다. 그리곤 카레닌의 털복숭이 머리에 뺨을 대고 그녀는 말했다. 카레닌, 날 원망하지 마. 다시 한번 이사를 가야겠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세요.